가정급 표정 연기.
자이언티 씨가 즉흥적으로 프리스타일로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각도의 변화밖에 없죠. 각도의 변화밖에 없는 똑같은 포즈로 왼쪽, 오른쪽, 정면 다양한 포즈를 취해주셨습니다.
인사까진 연습했는데 음, 거기까진 문제 없었는데 왜 네 앞에 서면 바보처럼 웃게 돼. 평소처럼만 하면 돼. 음, 자연스러워서 머리를 넘기는 척했어. 펼친 손이 뻘쭘해서 다정무급 표정 연기 나 너 하나도 안 반가워. 취향이 겹치는 척했어. 사실 나 그 영화 못 봤어. 거울 앞에 멈춰서서 사랑한다고 얘기했어. 인사까진 연습했는데 음, 거기까진 문제 없었는데 왜 네 앞에 서면 바보처럼 웃게 돼. 평소처럼만 하면 돼. 음, 자연스러웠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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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멋지게 인사하는 법은 아는데 우 너를 보면 자연스러웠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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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연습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말아 믿어. 인사까지 연습했는데 여기까지 문제 없었는데 멋지게 인사하는 법은 아는데 너를 보면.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 슬기 씨는 사실 저희가 더 얘기 나누면 너무 좋은데 이렇게 또 공연까지만 딱 하고 이렇게 또 인사를 하신다고 해서 먼저 인사를 드려봐요. 아, 좀, 아, 마이크가 너무 아쉬워요, 그죠? 이게 너무나 사실 너무 좋아. 저 아까 준비하면서 다 들었는데 너무 좋은데 약간 또 음향적인 문제가 약간 조금 있었습니다. 저기, 네, 뭐 하시면 <laughs>
어, 네, 레드벨벳 슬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자이언티 선배님의 이렇게 음원에 제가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영광이었고요.
네.
어, 정말 이게 좋은 인연이 돼가지고 앞으로 또 많은 작업 같이 해보고 싶어요. 정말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슬기 씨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곡 리스트를 하실 때 피처링하고서 물음표를 하셨는데 그게 슬기 씨였네요.
네, 그렇죠.
어떻게 좀 연이 닿아가지고 작업을 하시게 됐나요?
제가 레드벨벳의 광팬이어서 아무래도 피처링 부탁을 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고, 게다가 슬기 씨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서 이 노래에 딱 맞겠다 생각이 들었고, 테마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너무 감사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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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시더라고요.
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저는 러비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타이틀곡 멋지게 인사하는 법에서 좀 특별히 표현하고 싶은 부분이나 그런 부분이 좀 있으셨나요?
아무래도 곡 자체가 너무 미니멀하기 때문에 그 숨소리라든지 호흡, 뭐 보컬의 뉘앙스가 되게 중요했어요. 그래서 그 슬기 씨랑 녹음할 때도 그런 부분을 잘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고, 특히나 제가 되게 놀란 게 슬기 씨랑 작업을 할 때 아무래도 모르는 분이랑 작업을 하는 거다 보니까 이 제 작업 스피드나 제, 제가 막 엄청 엄청 뭐 몰아치거든요, 작업할 때.
네. 네네네. 네.
근데 이거를 견디실 수 있을까 했는데 저보다 훨씬, 네.
어. 네. 아, 진짜로.
그래서 다섯 시간 동안 팔백 테이크를 녹음했는데 그동안, 그동안 한 번도 안 지치시고 녹음실에서 안 나오셨어요.
다섯 시간 동안 팔백 테이크요?
네, 제가 잠깐 쉴까요?
네.
하는데도 그냥 계속 녹음하시겠다고.
네네네.
그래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저보다 더 노력하셨던 것 같아요.
어, 진짜요.
네.
이번 이피의 곡이 총 일곱 곡이죠?
맞습니다.
일곱 곡인 걸로 알고 있는데 특별히 멋지게 인사하는 법을 타이틀곡으로 선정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그 제가 수록곡들을 다 만들면서 여러 번 돌려들으니까 어, 제일 듣기 편한 것 같고 귓가에 맴돌고 흥얼거리게 되는 그런 멜로디를 갖고 있는 것 같아서 타이틀곡 결정했습니다.
음. 네네. 네네네. 네. 어.
슬기 씨랑 피처링을 발표할 때 조금 의외여서 놀랐는데 그 피처링을 하게 된 이유와 과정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시고, 그다음에 오혁 씨도 수록곡에 피처링 참여했는데 어, 개인적으로 그 음원도 되게 기대가 되는데 오혁 씨가 자기가 피처링으로 참여한 곡이 타이틀곡이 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혹시 무슨 이야기를 한 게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아, 네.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재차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저는 제 러비로서 응당해야 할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을 했을 뿐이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어, 무엇보다 더 그것보다 강조하고 싶은 거는 슬기 씨 보이스가 그 되게 뭐라고 하지? 좀 넓으세요. 그러니까 목소리 톤, 톤 자체가 되게 표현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으신 보컬인데 제가 팬으로서 이제 듣다, 듣다가 이런 곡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의뢰한 것도 있습니다.
음. 네네네. 음. 음역대가.
그래서 그런 멋지게 인사하는 법이라는 노래가 나오게 돼서 너무 좋고, 그리고 오혁을 얘기하자면 이 친구랑 작업이 참 재밌었어요.
네. 음.
잠꼬대라는 제목의 노래인데 그 노래 제목이 잠꼬대여서 그런지 오혁 파트에 가사가 없습니다.
네.
여덟 마디나 노래를 부르는데 가사가 없어요. 잠꼬대를 그냥 하거든요, 노래에서.
아, 그냥 진짜 뭐, 뭐 이런 어떤 의미가 없는 단어들이 이렇게 문장들이 나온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뭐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 사실 그 오혁과 작업을 하기로 한 이후에 스튜디오에 놀러 와서 이 노래는 너랑 꼭 해야겠어.
네네네. 네.
저기 들어가서 녹음 좀 해줘.
음.
그렇게 첫 테이크를 부른 가이드가 그대로 앨범에 수록된 거죠.
아, 흔히들 이제 곡 작업하실 때 많이들 하시는 가이드 보컬, 뭐 가사 없이 하는 그 가이드 보컬이 직접 바로 이제 음원이 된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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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그 가이드 보컬이 이 곡 테마랑 너무 잘 맞아떨어져서 첫 테이크로 이제 완곡까지 하게 된.
오. 어, 재밌네요.
앨범명이랑 뭐 가사 내용도 그렇고 좀 테마가 잠이나 꿈을 소재로 한 것 같은데 그 앨범 테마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앨범 테마라고 하면은 사실 지지지라는 제목의 앨범을 만들었지만 사실 이 앨범에 어떤 속뜻이 있고 의미가 있다 이렇게 설명하기는 음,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그 단지 이번 앨범의 제목이 지지지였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지은 제목이거든요. 음, 그래서 별다른 의미는 사실 없고요.
네.
사실 만화책에서 봤을 때 뭐 사람이 자는 소리를 표현할 때 많이 표현하기도 하는데 그 저도 항상 좀 졸려 보이고 저를 사람들이 저를 봤을 때 좀 졸려 보이고 뭔가 그냥 좀 집에 가고 싶은 것 같고 이런 분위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네, 네. 음, 음, 음.
그런 지지지라는 글자 그 표현 자체가 저랑이랑도 좀 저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냥 짓게 되었습니다.
<laughs> 이상으로 오늘 자이언티의 일 년 팔 개월 만에 앨범입니다. 이피 앨범 발매 쇼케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이언티의 신곡 멋지게 인사하는 법 타이틀곡뿐만이 아니라 모든 앨범의 수록곡 다 많은 관심과 좋은 기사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적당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